이벤트 영상 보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려요. 어, 내가 그 영상들을 쭉 이렇게 보면서 딱, 아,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봐야겠다, 이걸 느낀 게 있어서 오늘 여러분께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요, 사실 이제 연기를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연기 경험이 아직 많지 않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기 위한 기초적인 거예요. 저는 정말 여러분들이 이만큼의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음, 우리가 일상적으로 연기를 할 때 어렵다고 느끼는 게 뭐야? 우리 연기할 때 우리 뭐가 중요하다 생각해? 뭐 감정도 중요하지, 또 자연스러운 것도 중요하지, 그지? 그렇게 생각하잖아. 그럼 그게 왜 중요한 거야? 왜 중요하죠? 왜 자연스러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연기를 할 때 부자연스러우니까 자연스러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럼 왜 부자연스러울까? 연기를 하, 하면은. 이게 그거에 대해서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거야. 자, 우리의 말은, 언어는 입에서 나오는 게 아니야. 입은 그냥 발현이 되는 수단일 뿐이야. 우리의 말은 머리에서 나오는 거야. 뇌에서 나오는 거라고. 우리는 생각과 의식의 흐름에 따라서 말이 나온다는 거야. 지금 나도 마찬가지야. 뭐뭐 했다, 뭐뭐 했다 얘기하는 것도 다 내 그냥 머릿속에서 지금 생각이 나는 게 얘기, 말로 발현이 되는 거란 말이야. 이게 언어야. 우리는 일상에선 그렇게 얘기한다고. 우리는 일상에서 머리로 생각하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근데 연기에서는, 대사에서는 내가 해야 될 말이 정해져 있다는 거야. 여기서부터 우리는 약간 낯섦이 생기는 거거든. 난 이전에는 항상 생각하고 얘기했었어. 근데 내가 해야 될 말이 정해져 있어. 그러면 이제 난 무슨 생각을 해야 되지? 이게 역순으로 간다라는 거야. 일상적으로 내가 말하던 방식이 아닌 거야. 왜 말이 정해져 있으니까. 이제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이제 뭐 여기서는 화내는 거다 이렇게 이제 분석을 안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나는 뭘 이제 추천해주고 싶냐면 비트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자, 그럼 비트라는 게 뭐냐? 비트, 영어로는 무슨 뭐 한 조각, 뭐 컴퓨터 용어의 뭐 단위이기도 하고, 어, 뭐 a little bit 할 때 뭐 조금 뭐 이런 뜻도 가지고 있어. 근데 연기학에서의 비트는 생각의 단위야. 생각의 최소 단위가 비트란 말이야. 우리 흔히 현장에서 그런 말들을 많이 할 거야. 야, 너 그 비트 좀 나, 저 쪼개봐. 비트 좀, 좀 나눠. 이런 말들을 쓰거든, 실질적으로. 그럼 그 비트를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여러분들의 대사는 훨씬 더 자연스럽고 생동감 있고 훨씬 더 명확해진다라는 거야. 또 훨씬 더 템포감과 리듬감이 생긴다라는 거야. 이 비트가, 비트를 첨예하게 나눌 시에는.
여러분의 이 비트를 어떻게 나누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상태와 상황도 바뀌어져. 여러분의 캐릭터도 나온다고. 이 비트를 잘 나눠야지 우리가 진짜 말처럼 들린다라는 거야. 왜 우리는 일상에서 그렇게 생각의 흐름대로 하거든. 사실 비트 때문에 이 해석이 달라지는 경우도 정말 많아요. 이 비트를 어떻게 나누냐에 따라서 뭐가 강조가 되고 뭐가 강조가 안 되는 경우도 많거든. 심지어 몽타주가 바뀌는 경우도 있어. 비트에 따라서. 비트가 어떻게 쪼개지고 어떻게 바뀌냐에 따라서. 그래서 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내 친구가 어떤 막 고민 상담을 해. 그래서 야, 너 진짜 힘들었겠다. 야, 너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버텼어? 어? 너 어떻게 살았니? 어? 야, 너 걔는 진짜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어? 야, 걔는 진짜 그랬으면 안 됐지. 아유, 야, 너는 어떻게 나랑 이렇게 똑같니? 예를 들어 딱 그냥 이종 이거라고 쳐봅시다.
죄송한데 지금도 비트가 바뀌었어요.
아, 그래요?
네, 비트 안 바꾸고 가주세요.
다시 한번요.
네.
아, 이게 힘들어. <laughs>
아, 어제 촬영장 갔을 때 예시가 생각이 나가지고 어제 예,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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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촬영 있었다고 했죠.
그랬는데 뭐 아무튼 본부장과 함께 회의를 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본부장이 멍을 때려. 그래서 내가 본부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물어봐. 그럼 옆에 사람이 본부장님, 본부장님 두 번을 물어보는 거야.
어, 어, 어.
그럼 본부장이 말을 안 하고 멍 때리고 있으니까 두 번을 부르는 거고 반응이 없기 때문에 두 번을 부르는 거잖아.
음, 음,
분명히 비트가 바뀌고 생각의 흐름이 바뀌어야 되잖아.
음.
본부장님 반응 없다. 본부장님 바뀌어야 되는데 그 사람은 본부장님, 본부장님 아무 생각 없이 두 번을 똑같이 딱딱 대사에 쓰여 있는데도 그대로 엎지른다.
음, 음, 음.
이게 정말 지금 선생님이 말한 그 똑같은 예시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서.
음, 아, 맞아요. 그, 우리가 비트를 바뀌는 계기들이 있어.
응,
이 사람에 대한 리액션이 배- 때문에 이 사람이 지금 어떠한 내 말에 어떤 행동들을 하기 때문에 내 비트가 바뀌는 경우가 있거든.
응, 응.
어. 그래서 여러분들 이 비트 쪼개지는 것을 조금 더 명확하게 하라는 얘기야. 이 비트를 잘 쪼개면 또 뭐도 생기냐면 템포감과 리듬감도 생겨. 이 템포감과 리듬감은 정말로 중요한 얘기야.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이 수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조건에서의 영상들을 보낸단 말이야. 그러면 사실 일 분 내외로 보내는데 이거 삼십 초 이상 뭐 다 보시는 분들도 계시지. 근데 삼십 초 이상 안 보시는 분들도 너무 많아. 너무 많아서 그래. 어. 왜 그러냐면 일단 이미지가 아니다 생각, 내가 생각했던 이미지가 아니다 그러면 일단 넘겨버리는 경우도 많고, 지금 이 말이 잘 안 들리면 일단 넘어가. 이게 되게 중요해. 말이 안 들리면 넘어간다고. 어, 그냥 방금 전 그냥 본부장님, 본부장님 이렇게 그냥 무슨 생각인지 무슨 뭔지도 느껴지지 않고 그냥 넘어가 버린다고. 어, 사실 이게 태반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일 분 내외 쫀쫀한 대사를 만들기 위해서는 리듬과 템포, 즉 비트를 첨예하게 바꾸면서 이 비트와 비트 사이의 호흡을 줄이는 것 또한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비트가 명확할수록 호흡은 짧아질 수 있어. 왜냐하면 가끔씩 내 생각의 변화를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가 호흡을 쓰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 예를 들어 내가 막 아야, 너, 너 진짜 힘들었겠다.
야, 야, 너 걔, 야, 야, 너 걔 그랬으면 안 됐지. 이렇게 중간에 호흡을 넣어버린단 말이야. 어, 왜? 내 비트 바뀌기 위해서. 근데 이 비트가 첨예하면, 첨예하고 명확하면 이 비트와 비트 사이를 붙여도 굉장히 생동감 있는 연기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야. 우린 실제로 그렇게 하니까. 우리 생각보다 굉장히 빠른 판단을 한다고. 비트도 그래서 생각보다 빨리 바뀌어도 돼. 근데 사람들이 약간 이게 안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지 자꾸 이 사이에 불필요한 호흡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야. 그것이 자칫 되게 템포를 잡아먹어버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만약 일 분 삼십 초짜리 하면 일 분짜리로 만들어야 되고 일 분 이십 초짜리라면 오십오 초짜리로 만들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렇다고 말이 빨라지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 첨예하게 바뀌어지는 이 호흡들을 조금 더 제거하고 그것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게 오히려 영상에서는 정말 명확하게 담긴다라는 거예요. 무대에서는 좀 다른 개념이야. 내가 지금 내가 말할 때는 내 말을 듣게끔 해야 되는 어떤 호흡을 써야 될 때도 있어. 어, 지금 내가 중요한 말을 합니다 라고 이 호흡으로 끌어당겨야 될 때도 있지만 매체는 다르단 말이야. 어쨌든 나만 보고 있다고. 선택적으로만 보여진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사이사이의 중간 호흡들을 제거하면 훨씬 더 쫀쫀한 영상을 만들 수가 있어요. 어, 대부분 한 비트로 가거, 가서 지루하거나 아니면 중간에 너무 긴 호흡들이 많아서 보기가 조금 루즈해지는 경우들이 많더라고. 생각의 단위를 첨예하게 만들고 그것을 쫀쫀하게 붙여봐라. 그렇게 붙이다 보면 또 다른 것들이 나온다니까. 그런 것들을 발견하는 게 연습 과정이고 분석인 거예요. 비트라는 것을 이해하면 내가 이 말을 할 때 무슨 생각을 하고 있나를 조금 내가 생각해 볼 수가 있어. 이것 또한 사실 이것 또한 분석이야. 어, 예를 들어 제가 어젯밤에 눈길을 걸었어요 라고 내가 얘기를 했어. 예를 들어. 근데 이게 약간 진짜 미세한 차이인데 내가 눈길을 생각하면서 눈길을 걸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것과 그냥 정말 보이스로만 눈길을 걸었어요 하는 거는 정말 차이가 있어. 정말 차이가 커요.
흡입력이 다르.
어, 흡입력이 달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대사를 분석할 때, 아, 이 대사를 어떻게 해야겠다 보다 이 대사, 내가 이 말을 할 때 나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나를 쫀쫀하게 보자는 거야. 어, 그런 의미에서 내가 오늘 비트란 얘기를 해보고 싶었고, 더불어서 연기 영상 만들 때 조금 더 스피드감 있고 조금 더 눈에 띌 만한, 적어도 무슨 얘기인지가 들리면 일 분까지 본다고. 앞으로 봐야 될 게 산천지지만 일 분까지 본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나는 이걸 좀 생각하고 계산하고 요령껏 연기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더 많은 작품 활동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연기는 생각하면서 해야 된다. 어, 무슨 생각을 하면서 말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이 비트를 쫀쫀하게 잘 짜서 잘 쪼개서 조금 더 템포감 있고 리듬감 있는 영상을 만들어 보자. 어, 그리고 실제 작품에서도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어, 비트 주세요.